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웬만하면은 1시간 정도 일찍 나와서 몸을 좀 예열하는 차원에서 밸런스 운동이라든지 그런 근력 운동을 꾸준하게 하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 프로농구단 주장 정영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부모님 이름을 뭔가 선견지명이 있으셨던 게 아닌가.
네, 어릴 때 이제 많이 섭섭했어요. 네. <laughs> 국민학교?
<laughs> 네, 그렇죠.
초등학교 다닐 때는 전 대통령님 조남이, 네, 영삼이셨잖아요.
초등학교 때. 예. 네. 네.
네, 그것 때문에 좀 놀림도 많이 받고 또 장난도 많이 받아가지고 싫었는데 지금은 이제 좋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외우기도 쉽고 그래서 <laughs> 다들 성을 잘 모르세요. 그냥 영삼이 영삼이 영삼. 그래서
<laughs> 아버님 정말 뭔가 선견지명이 있으셨다라고 하는 이유는 아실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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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있습니다.
예, 인천 지역번호가 03이고.
네, 인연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또 뭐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학번도 03학번.
네, 03학번, 네, 영삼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지금 이제 오늘은 이제 삼성전 끝나고 만난 거기 때문에 이제 5연승이 딱 저지됐을 때 보통은 어떤 선수들은 그렇더라고요.
네.
오히려 좀 홀가분하다가 자꾸 연승 연승 언론에서 그렇게 그런 쪽으로 관심을 두니까 좀 부담스럽다고 하던데 정영삼 선수는 어땠어요?
네. 네. 저희 팀이 초반에 연승을 많이 했었어요.
네.
그렇게 뭐 딱히 새롭지도 않고 그랬는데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멤버가 갖춰지고 좋은 전력일 때 하는 연승과 또 지금처럼 팀에 비해서 약했을 때 나오는 연승은 다른 부분이거든요, 의미가. 이번 4연승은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싶진 않지만 또 젊은 선수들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부분에서 그런 좀 의미는 좀 남달랐던 것 같아요.
올 시즌은 언론에 너무 많이 알려져 있듯이 마지막이라는 그런 단어 자체가 선수들한테나 또 뭐 감독이나 코칭 스태프한테도 낯설게 다가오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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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프로 생활을 하면서 당연히 이런 대우를 받고 이런 연봉을 받고 또 당연히 뭐 해외 진출을 다니고 뭐 항상 해마다 또 시즌이 이제 돌아오고 비시즌을 그냥 준비하고 항상 그런 당연하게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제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었구나. 이건 굉장히 특별했던 거였구나. 그런 생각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 말이 되게 뭔가 좀 <laughs> 항상 내가 뛸 팀이 있는 거고 내가 같이 훈련할 선수들이 있고 우리를 이끌어줄 지도자가 있는 그런 환경에서 당연하다는 것보다는 또 그런 환경에서 항상 운동을 하다가 지금 이 팀이 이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는, 그리고 또 내가 지금 젊은 선수가 아니라 진짜 이 중반기를 넘어서 중반으로 향하는 그런 이 타이밍이기 때문에 정영삼 선수가 느끼는 감정은 되게 좀 틀릴 것 같아요.
네, 항상 뭐 당연 아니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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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프가 왜 이렇게 눈물이 많아졌냐 뭐 그러는데 <laughs> 솔직히 선수로서는 나이가 든 거잖아요.
<laughs>
이런 얘기 하다 보면은 좀 뭐 가슴도 울컥하고 선수로서는 이제 나이가 든 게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이제 뭐 해봤자 몇 년 안 하잖아요.
네.
좀 뭐 주변의 친구들도 그렇고 저한테 그래요. 너 지금 당장 은퇴해도 아쉬울 거 없잖아. 할 만큼 했잖아. 라고 하는데 지금 그런 선수는 없거든요.
네.
네, 충분히 더 하고 싶고 더 좋은 모습 팬들한테 보여주고 싶고 한데, 근데 이제 저보다도 제 팀의 동생들은 할 날이 더 많은데 이런 어려운 환경을 겪어야 되는 게 환경이 아니라 좀 상황이죠.
네.
예, 되는 게 조금
이런 상황을 그 전자랜드에 있는 동안에 두세 번 정도, 예, 예.
그 세 번째네.
처음보다는 좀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유도훈 감독님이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네.
그때는 뭐가 있겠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좀 약간 불안하다라는 생각을. 예.
감독님도 이제 나이 드셨네.
<laughs> 맞아.
<laughs> 그때가 첫 번째가 이제 제가 이제 군대에 있었어요, 그때.
아, 상무.
네, 상무 있었던데 나이도 어리고 기량도 좋고 하니까 자신이 있죠.
네.
뭐 없어지면 내가 다른 팀 뭐 가면 되지.
딴 데.
그만큼 어렸던 거죠.
네.
예, 너무 자신만만했고 지금은 그것보다 더 많은 게 보이니까.
그냥 계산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내가 이제 만약 은퇴를 해서 지도자 생활을 할 경우에 내가 원래 뛰었던 팀,
네. 네. 아, 네. <laughs>
사실 전자랜드에서만 뛰었기 때문에 그 색깔도 굉장히 강하신 분이고, 그래서 그 팀이 없어진다는 것도 저는 좀 불안했을 것 같아요.
네. 네. 뭐 그런 생각 안 했다면 거짓말이에요. 네.
네.
<laughs> 솔직히 저도 지도자가 꿈이고 뭐 예를 들어서 팀이 계속 있다면은 감독님 밑에서 또 친한 지도자를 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한데 기회가 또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보다 지금 당장 이제 현실적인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거 다 떠나서 지금 전자랜드 저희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뭐 스태프들이랑 그리고 저희 동생들, 예, 후배들이 제일 걱정되는 것 같아요.
네. 시즌 준비하면서 이제 개막 앞두고 이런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주장 입장에서는 이 선수들 마음을 추스르고 이렇게 흔들리지 않게끔 끌고 가는 것도 되게 중요했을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 부분 좀 힘들었어요. 물론 뭐 그 얘기를 코치님이나 감독님이 직접 저희를 이제 모인 상태에서 얘기를 하셨는데 훈련을 계속 거치면서 또 연습 게임 하면서 매 상황이 또 다른 부분들이 있잖아요. 어떻게 계속 좋은 분위기 이끌어 나갈까, 연습할 때 연습 분위기 안 처지고 저 혼자 좀 쓸데없는 걱정이지 않았나?
실제로 이렇게 정영삼 선수를 찾아와서 뭔가 그런 불안함 때문에 고민을 털어놓거나 혹시 그랬던 선수는 없었어요.
네. 없었어요. 네, 솔직히 말해서 없었어요.
네. 네.
네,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아, 네. <laughs> 이제 정영삼 하면 요즘 항상 따르는 키워드가 회춘이라는 <laughs> 얘기가.
네.
근데 사실 84년생이 이 나이에서 일반 나이로는 정말 젊은 나이인데 선수 생활에서는 이 황혼기라고 자꾸 표현을 하니까 진짜 황혼기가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네. 네.
<laughs> 회춘이란 단어가 참 어울리지는 않는 나이인데.
근데 아직 37이면은 아직 괜찮아요.
네.
괜찮은데 한 3시즌 정도 많이 출장하지 못했고 출장 시간에 이제 부여 못 받음으로 인해서 이제 기량이 이제 하향 곡선을 그렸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단지 한 몇 경기 조금 한 거 가지고 이제 뭐 회춘이다 뭐다 이제 이런 좋은 말들이 나오지 않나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실제로 또 코트에서 보여주는 것도 되게 인상적인 플레이들이 많아가지고 저 모습은 지금 도저히 나이를 가늠하기 어려운 정말 20대 초반의 그런 모습들?
네. 아니에요.
<laughs>
그동안 이제 저희 팀에 좋은 선수들이 많았어요. KBL에서 단신 용병제도 했었고, 제가 당연히 뒤로 이제 밀리는 거는 당연한 거예요. 나이가 들다 보면은 기량이 하락하는 게 아니라 운동 능력이 하락하다 보니까 제가 젊을 때 보여줬던 퍼포먼스가 안 나오니까 당연히 지도자들은 이제 기량이 하락했다 생각하고 젊은 선수들을 키우는 게 당연한 부분이에요. 저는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내 자신을 인정하고 내가 지금 이 상황을 인정해야지, 인정하지 않는다면은 트러블이 생기고 선수 생활을 좀 길게 하는데 걸림돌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또 다른 상황이 오면 또 다른 기회가 오겠지라고 계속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속 준비한 게 코트에 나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나.
사실 코트에서 뛴 시간들이 굉장히 많은데 내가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시간을 뛰었다. 출전 시간에, 예, 출전 시간이요.
그러니까 플레잉 타임. 네.
네.
그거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보다 좀 더 젊었을 때는 왜 날 지금보다 많이 안 뛰어주지?
네.
난 지금 충분히 더 많이 뛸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인정했어요. 받아들였어요. 한 번은 감독님이 3초 남았는데 보내시더라고요. 저 이제 벤치 가만히 있다가 내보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3초 수비하고 나왔어요.
네.
쿼터 끝났어요.
네.
자존심이 너무 상했어요. 근데 긍정적인 마인드로 내려놨어요. 근데 집에 갔죠.
네.
집에 가니까 와이프가 아무 말도 안 하더라고요. 속상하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괜찮다. 좀 와이프랑 많이 울었어요.
<laughs> 그때가 몇 년도였어요?
2, 3년 전이죠. 네. 많이 이제 인정하고 이제 내려놓으면서 제 플레잉 타임이나 제 평균 기록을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뭐 좋다. 5분 뛰든 뭐 10분 뛰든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한번 다해보자. 그런 이제 생각을 가지고 이제 코트에 나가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뭐 5분 10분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물론 남들이 보면은 뭐 잠깐 5분 10분 뛴데 들어와가지고 엄청 많이 던져댄다, 뭐 욕심 너무 많이 부리는 거 아니냐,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젊은 선수들만큼 뭐 한 80에서 100%의 에너지를 가지고 뭐 30분 넘게 뛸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딱 그냥 감독님이 원하시는 시간에 들어가서 내가 이 시간에 내가 뭘 해내야 될까, 거기에만 집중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요즘
그러면 그런 생각 해봤어요. 왜 감독님이 그때 나를 그 타이밍에 내보냈을까?
저 개인적으로 되게 마인드가 되게 좋은 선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확실히 이제 많은 연봉을 받고 많은 시간을 뛰다가 갑자기 적은 시간을 뛰니까 그런 이제 섭섭함과 그 상실감, 자존심 상한다 그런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제 집에 가서 와이프가 좋은 얘기를 되게 많이 해줘요.
네.
와이프가 못해도 된다, 이제 충분히 할 만큼 했으니까 욕심내지 말고 그 시간만 충분히 자기가 잘 활용해봐라.
네.
그것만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다시 또 좋은 기회 있지 않겠냐. 그래서
저는 이제 많이 선수들을 많이 만나는 또 직업이잖아요.
네.
지금 정영삼 선수가 어떤 마음에 그런 상황일지 너무 잘 알 것 같아요. 진짜 정점을 향해서 갔던 선수들, 정말 스타 플레이어로서 대접받고 대우받았던 그런 선수들이 기량이 떨어진 게 아니라 나이 때문에 점점점 출전 시간 줄어들고 이럴 때의 그 상실감, 아까 말씀하신 그런 거는 거의 엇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물론 여기서 성공하고 싶고 돈을 많이, 많이 벌고 싶어서 이걸 하는 건데 좋아하는 거를 내려놓고 싶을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작년 저번 시즌 끝나고 네, 코로나 때문에 이제 리그 중단됐었잖아요.
네.
심각하게 생각했었어요. 네.
왜요?
이제 선수라면은 30분 뛸 이상 몸이 자신이 있어야 되는데 저희 이제 40분 풀타임이잖아요. 과연 내가 자신이 있나, 내 몸이 자신감이 있나, 몸 상태가 플레잉 타임이나 제 개인 기록들이 쭉 이제 줄었단 말이에요.
네.
다음 시즌에도 크게 별 다를 것 같지 않은데 제가 가진 농구 기술적인 거나 그런 이제 마인드는 자신이 있어요.
네.
있는데 단지 몸 상태, 내가 그만큼의 경기력 뛰었을 때 그만큼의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까 때문에 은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떻게 마음을 다시 다잡으신 거예요?
책임감, 계약 기간이 이제 오래 하고 하면 그러니까 이제 작년 시즌 끝나고 이제 2년이 남았다.
네.
그 2년이 남았으니까 구단은 날 믿고 3년을 계약해줬는데 여기서 도망가는 모습이잖아요. 그게 싫었고 또 마침 구단이 이렇게 마지막이라고 하니 싫었어요. 그런 게. 도망가는 모습 같잖아요. 나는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데 좋아, 그러면 내가 보여줄게. 보여주고 그래도 안 되면 다시 생각해보자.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아, 아니에요. 제가 되려 후배들한테 도움받는 것 같아요. 네.
그거는 정말 수치로 어떻게 표현을 못할 거예요. 정영삼 선수의 몫이 있는 거고요. 역할이 있고.
네.
저는 사실 은퇴하는 선수들이 후배한테 기회를 주기 위해서 물러난다. 저는 그 말이 되게 싫더라고요. 그러니까 프로인데 프로는 끝까지 경쟁하고 안 되면 물러나는 거지.
네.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네.
제가 뛰든 안 뛰든 연습하는 과정에서 후배들하고 선의 경쟁을 하고 싶다.
네. 네.
그래야지 후배들도 늘어요. 근데 지금도 연습할 때는 후배들 씹어 먹을 수 있어요.
예.
네. 단지 예를 들어서 후배들과 40분 풀타임을 뛴다면은 후배들이 절 씹어 먹겠죠. 근데 솔직히 뭐 연습 때는 잠깐 잠깐 뛰는 거고 10분, 20분 뛰는 거는 아직까지 충분히, 물론 후배들이 인터뷰를 보면은 이 형 봐라, 나도 자신 있는데 하겠지만 뭐 그런 생각들이 좋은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런 게 정말 건강한 팀인 것 같아요.
저 그래요. 먼저 저한테 안 부딪히고 피해주고 그러면은 애들 뭐라 해요.
예.
그리고 제가 먼저
일부러 더.
네, 몸싸움 더 그냥 더 까버리고 컨택하고 그래요. 똑같이 해라. 서로 부딪혀야지 너도 늘고 나도 늘고 하는 건데 좋거든요.
시작이 있으면 당연히 마지막이 있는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 그럼 뭐 얼마든지 그게 뭐 슬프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또 다른 또 인생으로 가는 거니까.
그럼요.
어렸을 땐 전혀 그게 눈에 안 들어왔겠지만 이제 나이가 들고 어느 순간 이제 이쪽으로 가는 길이 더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예를 들면 최근에 뭐 양동근 선수 은퇴하는 모습이나 예, 네.
네. 아, 그럼요. 아, 네, 정말 되게 마음이 아팠어요. 다시 관중각 차고 하면은 은퇴식 다시 해야 돼요.
그냥 없이 이렇게 그냥 가는 건 너무
그럼요. 동근이 형 다시 은퇴식 다시 해줘야 돼요.
아. <laughs> 선배들 은퇴하는 모습을 보면 어때요?
딱 하나? 아, 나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구나. <laughs> 제 동기들도 지금 뭐 신명호 선수 지금 이제 처하고 있고, 광재도 상무농, 나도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laughs> 네.
근데 이제 그래요. 저는 제가 제일 오래 버티고 싶어요. 제 동기들 중에.
저도 지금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욕심 있어요.
네.
영환이가 인터뷰에서 자기가 제일 오래 살아남을 거라고.
<laughs> 네. 네.
제가 그 인터뷰를 보고 제가 콧방귀를 꼈습니다.
<laughs> 그거 내 건데.
이 자식 봐라 이거. 아, 너무 많이 봤잖아.
<laughs>
내가 먼저 이제 꼬꾸라졌으니까 나는 길게라도 가겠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아까처럼 개인 훈련 더 많이 하시는 거고 항상 언제든.
근데 저를 위해서 하는 부분도 있지만 후배들도 보고 배웠으면 하는 마음에 저도 솔직히 많이 배웠거든요. 저희 팀 거쳐간 서장훈 선배님, 뭐 신기성 선배님, 이현호 선배님, 강혁 선배님, 그 선배님들이 진짜 올해 이제 은퇴하신다는데, 이제 은퇴식 하는데 내일 마지막 경기인데 또 마지막 반까지 나와서 야간에 자기 훈련하고 해요.
네.
그런 부분 저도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또 그런 좋은 부분은 저도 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또 후배들이 말은 안 하겠지만 제가 하는 모습은 본단 말이에요.
네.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요.
아, 네. 사실 올 시즌 유도훈 감독님이 참 뭐 원래 그 감독님 스타일 자체가 뭔가 항상 뭔가 이슈되는 말 같은 게 단어 등이 있는데 올해는 <laughs> 인생을 걸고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네. 네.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니 내가 지금 물어보려고 했어.
네.
감독이 그렇게 인생을 건다면 선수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다 걸어야죠. <laughs> 간이고 쓸개고 이거.
<laughs>
그날 미디어데이에서 저 같이 갔었는데 인생을 걸고 감독님 너무 많이 걸었는데.
네. 네, 네.
네. 이영미의 셀픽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최영 감독님한테 제가 사실 전화를 아까부터 몇 번 해봤는데 혹시 요즘 연락하세요?
네. 아니요, 원래 못 뺐어요.
이제 뭐 노스카에 때가 됐네.
네. <laughs>
<laughs>